황제의 도주. 아이어 행성으로 가는 길에 유유기기한 알렉산더. 하하. 저그에 점령된 아이어. 프로토스 차원 관문 근처에 유일히
출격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뭘 도와드릴까요? 주먹! 교전 개시! 물론이죠. 완벽합니다. 전속력으로 목표물 확인. 우린 정복자가 아닙니다. 우린 시민들에게 자유를 되돌려주기 위해 온 해방자입니다. 자, 자유를 받으십시오. 여기도 받으시고요. 그쪽도 많이 많이 받으십시오. 전 개인의 자유를 굳게 믿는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에겐 시키는 대로 하거나 아니면 죽거나 할 자유가 있죠. <laughs> 내가 하면 해방, 남이 하면 훼방. 다 그런 거죠. 그나저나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자유가 공짜라면 자유이용권은 왜 돈을 받겠습니까?
함장님, 맹스크와 레이너를 추적하여 황폐화된 프로토스의 고향 아이어로 도망쳤다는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들은 정상 작동하는 차원관문 근처에 있는 프로토스 요새를 도피처로 삼은 것 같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군. 프로토스가 대체 왜 이들을 보호하는 거지?
나도 모르겠네, 제라드. 하지만 프로토스만이 문제가 아니라네. 탐지기가 프로토스 기지를 둘러싼 대규모 저그 무리를 발견했네. 지금은 잠잠해 보이지만 언제 깨어날지 예측할 수가 없네. 저그 무리가 공격을 시작하면 우리 힘으로 놈들을 막기는 쉽지 않을 걸세.
그렇군. 우리가 감수해야 할 위험인 것 같군. 맹스크는 우리의 계획에 상당히 위협적인 존재이니 반드시 처리해야 하네. 함장, 프로토스 요새 중앙에 자리 잡은 반란군 command center의 공격을 집중하게. 분명 그곳에 맹스크와 레이너가 숨어 있을 테니 우리는 발키리 편대를 배치해서 대공 방어를 강화하게. 부제독 스투코프와 듀란 중위가 외부 세력이 자네의 공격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엄호할 걸세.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있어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함장, 프로토스 요새 중앙에 있는 차원 관문이 작동하고 있네. 탐지기를 보니 관문의 에너지가 저그의 공격을 도발하고 있는 것 같네. 모든 상황에 철저히 대비하게.
훌륭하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전송 수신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작업 끝.
출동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송 수신 중. 명령 수행 중.
기꺼이 돕겠습니다.
훌륭하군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느긋하게 갑시다. 항로 설정 완료.
수고했네, 함장. 커맨드 센터는 파괴됐지만 맹스크와 레이너가 차원 관문을 통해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네. 탈출선을 추격해서 놈들이 도망치기 전. 잠깐, 방금 북동쪽에서 다수의 저그 신호가 포착됐네. 저쪽은 듀란이 위치한 곳이고 그가 병력을 모두 철수시킨 것 같고. 듀란 중위, 스투코프다. 응답하라. 자네 위치에서 다수의 저그 무리가 포착됐다. 응답하라.
제
그거 참 이상하군요, 부제동님. 제 탐지기에는 저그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만 부제동님의 장비에 기술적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요?
중위, 이 저그들이 난입하면 우리는 영원히 맹스크를 잡지 못할 수도 있네. 자네 위치로 돌아가서 우리 부대를 지원할 것을 명한다.
죄송합니다만 부제동님, 통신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하신 말씀을 못 들었습니다. 나중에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듀란! 함장, 자네가 위치한 지역은 다수의 강력한 저그 무리로 인해 15분 안에 초토화될 것이다. 지금 즉시 함대로 퇴각하게. 듀갈 제독님께 나는 개인적으로 처리할 문제가 있다고 전하게.
교전 시작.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